SK스페셜티가 영주시 소재 봉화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로 체험학습을 진행했습니다. 이번 진로 체험학습은 화학 및 화공계열, 경영학 전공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회사와 반도체 소재에 대한 소개, 진로 상담을 함께 진행하는 등 진로 선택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시간으로 준비했는데요. 이와 함께 경영학 전공을 꿈꾸는 학생들을 위해 로컬 소셜 벤처를 운영하는 스택스 프로젝트를 소개하기도 했습니다.
이 분야에서 전문적으로 일하고 있는 분들을 실제로 이제 이제 찾아뵙기가 힘들고 또 말씀드릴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 이렇게 찾아뵐 기회가 있어서 매우 영광이었고, 오늘 들은 말들을 이제 평소에 잘 이용해서 어, 더 좋은 생활을 꾸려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이번 진로 체험학습을 통해 더욱더 열정적으로 꿈을 이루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.